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
전체적으로 한 오 분 정도 대선주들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. 뭐 예상대로 가결이 나왔고, 또 인물주들은 사실 오리엔트 전공도 그렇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정책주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, 안랩이나 평화홀딩스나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따라서 각각의 정책주들, 인물주들 방향성 정해질 거고요. 경남스틸이 안랩하고 제일 강한 흐름이네요. 개인적으로 홍준표 경남스틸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봐서 경남스틸도 지금 이십일선 돌파하고 자리 좋네요. 안랩하고 경남스틸은 스윙 가능하고, 국민의힘 관련된 주 관심 가져야 되고, 이재명 당대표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한 오십오 대 사십오 구도로 계속 쭉 갈 가능성이 높고, 국민의힘 컨벤션 효과로 대통령 후보 선출 때 안철수나 홍준표 관련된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서 안랩 같은 경우는 한 목표가 오에서 십 퍼센트 내외 잡고서 끌고 가도 되고, 안랩 같은 경우도 지금 대부분 다 소환은 했거든요. 저희가 이제 지지난주에 샀잖아요. 한 삼 주 전에 사서 지금 경남스틸은 이미 돌파했고, 안랩도 이 매물대 돌파하면은 결국에는 팔만 구천사백 원까지는, 안랩은 원래 무거운 종목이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고 봐야 되고, 현재는 경남스틸, 뭐 홍준표가 당내 입지는 가장 크기 때문에 저희가 경남스틸도 한 두 달 전에 매수를 했었죠. 현재는 어쨌든 오늘상의 수급을 보면은 경남스틸 쪽이 좀 더 가깝다. 정책주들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매도 못하신 분들도 그냥 쭉 끌고 가면 됩니다. 아까 말한 그 지역화폐 관련된 주, 이재명 대표가 경기지사 때 했던 정책들이니까 지역화폐 관련된 주가 일 순위, 출산, 교육, 일자리는 거의 비슷하게. 캐시 다시 반등하다 좀 쳐야겠네. 안랩이 수급은 참 좋은데 너무 무거워가지고. 한동훈주도 다시 올라가고 있고, 그 경남스틸이 대장이네요. 저희 뭐 대선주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제 한 달 반 동안 아침마다 또는 대선 지지율 결과 나올 때마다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라서 스윙으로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경남스틸이나 안랩 정도가 인물주에서는 그 정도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. 정책주는 아까 말한 지역화폐 관련된 주들 중에서 오늘 거래량 자체는 웹캐시가 제일 많이 터져서 오픈롤도 이제 익절할게요. 오늘 칠 퍼센트 매도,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난 것 같은데, 경남스틸은 상한가 가고 오픈롤 매도할게요. 삼 점 사 퍼센트네요. 수익. 상한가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지역화폐 산업이 유일하게 지금 유라클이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캡시 지금 잡아도 되겠는데 이십이 퍼센트인데 거래량 이 정도 터졌으면은, 아, 쿠폰 이거 좀 슈팅은 한번 나오면 크게 나오는 종목이긴 한데 이때도 보면은 이월 오일에 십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후발주자긴 해서 시총 작지 않은데 유통주식이 너무 작아서 칠백만 주, 육백만 주 정도.
어쨌든 현재는 지역화폐 사업이 대장입니다. 지역화폐 사업이 정책주들 중에서는 유라클은 근데 다음 월요일에 경고 받겠네요. 지금 상한가 두 번이라서 컴퍼니, 아방컴퍼니도 위치는 괜찮고 오늘 고점 돌파하고서 마무리되면은 종가 매수로도 괜찮아요. 아가방 컴퍼니는 매매방 아침부터 공유 드렸었죠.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유라클은 이제 경고 받으니까 이건 아가방 컴퍼니는 굳이 뭐 추격 매매할 만한 종목은 아니고 이 위에서 끝나면은 최고가 육천 원 위에서 끝나면 종가 매수. 오픈롤 십삼 퍼센트까지 갔네요. 남은 거 오픈롤도 지금 이 차 매도 할게요. 일 차 매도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했고 이 차 매도가 지금 팔 퍼센트 정도. 오픈롤은 이 차 매도 아가방 컴퍼니 들어갈게요. 어, 경남스틸 상한가 같네요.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은 이재명 테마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안랩도 매도할게요. 안랩 칠 퍼센트네요. 칠 점 오 퍼센트니까 오히려 이재명 테마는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하락을 하고 팀 전당대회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안랩이 종목은 좋은데 너무 무거워. 안랩 매도했고, 경남스틸은 우리 두 달 전에 방송 가격 대비해서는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. 그때 젊은 부자들 티비 추천 종목이었죠. 음, 경남스틸도 좀 일부 매도할게요. 일단은 대장주는 국민의힘에서는 경남스틸입니다. 한 오 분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. 약간 사십 분. 오히려 이재명 테마는 조금 이제 횡보 중이고, 예전에 제가 이십일 년도 방송할 때 경남스틸 얘기 진짜 많이 했었죠. 그때 매매 많이 했었던 종목이고 굉장히 끼는 좋습니다. 뭐 평화홀딩스는 사실 없었던 종목이 갑자기 급등한 거라서 이건 좀 부담스럽고, 경남스틸이 그나마 직장인들도 조금 접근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무빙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 예전에 이렇게까지 됐었죠. 그때는 이제 홍준표 대장주였었고요. 저희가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사이 잡아가지고 한 구천 원대 매도했었던 기억이 나는데, 아, 한동훈 당내 지지가 너무 약해서 저는 선정이 되면은 후보는 김홍준표 씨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. 지금 한동훈 씨 같은 경우도 좀 바람이 좀 빠졌고 당내 입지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뭐 김문수 경기지사가 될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, 그리고 일단 수급상으로 봐도 지금 경남스틸이 가장 치고 나가는 게 빠르니까 경남스틸이 국힘에서는 대장주가 갈 가능성이 높고, 그럼 경남스틸하고 이재명 테마의 정책주들하고 그, 그 정도에서 이제 놀겠죠. 오픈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네요. 삼 차 매수는. 오픈롤 다 정리했습니다. 대선주 라이브는 가끔씩 할 거예요. 가끔씩 할 거고, 왜냐면 결국에는 아침마다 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좀 주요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이재명 대표 재판 있을 때도 좀 변동성이 있을 거고, 웹캐시는 오히려 좀 빠지면은 종가 쪽에 좀 담을 만한 종목이고, 거래량 자체는 굉장히 많이 나와줘서, 근데 수급이 안 잡히네. 지금 엠티에스가 단점이 이게 수급이 안 잡혀요. 수급이. 아마 에이치티에스로는 지금 잡힐 텐데 털고 나갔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유라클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조금 더 재료성은 남아있는, 쿠콘이 우리가 아마 이때쯤 매수해서 이때쯤 여기서 정리하고, 그런데도 더 많이 가긴 했었죠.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가긴 했었는데 아, 생각보다 이게 매매가 좀 쿠콘이 좀 까다롭더라고. 근데 충분히 끼는 있는 종목이라서 이십일 년도에도 팔만 사천 원까지 올랐던 종목이라 분할 매수로 모아가기에도 충분히 괜찮다고 봐요. 이 박스권만 돌파하면은 오늘 못, 못 움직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제가 그 당시 선정할 때도 결국에는 이거 넘어가면은 이제 최소한 여기까지는 간다고 보니까, 정책주들은 이제 시작이어서 뭐 천천히 보죠. 그래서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은 일단 인물주는 국힘, 당분간은 국힘 중심으로 보는 게 낫고, 이재명 테마보다는 정책주에서는 이번에는 대선 기간이 짧기 때문에 삼 개월로 짧아서 정책주로 바로 넘어갈 가능성도 있어요. 이제 인물주는 짧게 가고, 원래 항상 인물주 먼저 상승하고 그 다음에 정책주인데 이번엔 정책주로 바로 갈 가능성이 높다. 일단은 지역화폐가 일 순위 테마고, 일 순위에서는 약간 유라클이 대장이고, 캐시, 쿠콘 이 세 종목까지만, 원래는 사실 대장주, 부대장주까지만 봐야 되는데 유라클하고 에캐시까지만 봐야 되는데 쿠콘까지 보는 이유는 쿠콘이 차트가 워낙 괜찮아서 아직은 거래는 안 붙었지만 충분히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. 아, 근데 교육정책은, 교육정책 별로예요. 교육정책도 순환매 한번 돌긴 하는데, 아, 워낙 무빙 자체가 더러워서 일단 일자리 관련된 주, 아무래도 뭐 청년정책 이런 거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오히려 오픈론이 대장이네요 지금. 근데 상한가가 나와야 돼요. 상한가 안 나오면은 테마가 약한 거라서. 그 다음에 저출산에서는 아가방 하나만 정도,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은 일단은 당분간은 국힘 대선 후보 선정시까지는 국힘 종목들 보는 게 훨씬 낫고, 그래서 일 순위가 경남스틸, 그 다음에 이 순위가 김문수 평화홀딩스, 삼 순위가 대상홀딩스, 한동훈. 네, 아무래도 홍준표 안랩은 너무 무겁고 홍준표 쪽으로 가는 게 당분간은 괜찮고, 눌림 때 다 잡는 것도 방법이고, 일단 대선주 매매는 단순한데 좀 타이트하게 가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종가에다가 매도를 걸어놓으면 돼요. 종가. 내가 매일매일 살 때마다, 지금 저도 이제 경남스틸 아직 보유는 하고 있는데 이 상한가 종가를 여기서 이제 갭 뛰어서 시작해, 월요일도 그럼 갭 뛰어서 시작할 때 육사사공에다가 자동 매도를 걸어 놓는 거예요. 사실 어차피 상한가 종가 깨지면은 밑으로 더 빠지기 때문에 굳이 잡을 필요가 없죠. 그럼 다시 상한가 제-, 종가 재돌파할 때 사면 되는 거니까 급등주 매매법은 다 똑같습니다. 어차피 상한가 종가 기준 양봉 잡고, 이때 이 당시에도 제가 홍준표 상한가 이거 깨지 않아서 제가 좋게 봐서 이 당시에도 괜찮다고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걸 깨지 않았잖아요. 근데 어쨌든 기준 양봉이 현재 바뀐 상태니까 월요일 이후에 매수하실 분들은 육사사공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면 됩니다. 그럼 이 안에서 무빙하다가 결국에는 뭐 한 달 이내는 정리해야죠. 네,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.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. 제가 대선주 매매를 최근에는 아예 안 하다가 저번에 우리 안, 매매방에서는 안랩하고 쿠콘하고 경남스틸 세 종목만 매매했죠. 미리 사서 매매했었고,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제거가 돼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할만하다. 물론 이게 기각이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. 근데 저야 뭐 가결이 된다고 말을 했었지만 어쨌든 인용이 돼서 다행입니다. 이거 방송은 정리해가지고 올려드릴 거고요. 또 추가적으로 뭐 코멘트 할 만한 게 지금은 없습니다. 어쨌든 뭐 대선주 방송 이제 앞으로 자주 할 거니까 뭐 라이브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대선주 방송을 자주 할게요. 제가 매매방 오늘 줌 라이브 방송 때는 아침에 말씀드렸는데 미국 증시 여파 때문에 당분간은 테마주만 될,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제가 이십일 년도에 대선주 방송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법학자훈훈이 채널로 되게 많이 했었죠. 한 오십 번 이상 했었는데 그때도 뭐 적중률 굉장히 높았었고 많이 폭락장이었어. 폭락장 때 테마주는 그래도 몇 배씩 오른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서 실적주들은 당분간은 가기 어려운 장세고, 실적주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한화오션 말고는 갈 만한 종목이 없습니다. 현재, 현재 시장에서는. 그 정도만 이제 빠지면은 사는 정도 전략으로 가져가고, 아가방 컴퍼니도 저는 당분간은 간다고 봐요. 지금 일단 단기 매물대는 돌파했기 때문에 그 대신에 조금 무거, 원래 무거운 종목이긴 해서 목표가 십 퍼센트 이내로 칠천 원 round figure로 잡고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것까지만 언급하고서 마무리할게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지금 수익 낸 거는 일단은 오픈롤로 아까 수익 냈고, 쿠쿠는 저도 매도를 안 했어요. 매도 안 했고, 일단은 지금 팔기에는 아까 뭐 타이밍을 좀 놓치기도 했는데 어쨌든 충분히 갈 만한 종목이어서 웹캐시도 가지고 있고 일단 두 종목 정도 들고 있는데 뭐 정책주는 이제 시작이라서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랜만에 사실 라이브 방송하는 거라 좀 버벅대고 했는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하루 했으니까 다음에 할 때는 좀 더 안정적으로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어려운 시기긴 한데 실적주 가신 분들은 당연히 많이 손해를 봤을 거고, 테마주 장세는 또 오 년 뒤에나 다시 오는 장세이기 때문에 뭐 한동안은 좀 테마주 매매하고 그다음에 실적주 저점 형성되면은 그때 분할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